잠언 이십육 장 육 절 칠 절입니다. 미련한 자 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으니라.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도 그러하니라. 아멘. 어, 기별은요, 말을 전하는 것인데 받은 대로 그대로 갖다 주면 되지 뭐가 그렇게 큰 문제 될 게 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전하는 자, 말을 전하는 자가 지혜가 있냐 없냐가 큰 문제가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주는 대로 전하는데 꼭 지혜가 필요한가? 자, 그런데도요, 필요하다 그럽니다. 어리석은 자를 통해서 말을 전하는 것은 내 발을 잘라버리는 것과 같고 나 자신에게 큰 손해를 끼치는 것이 된다 그럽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일단 소식을 전한다는 것이 꼭 편지가 아니라 말을 받아서 기억했다가 그대로 전하는 것, 요것을 일단 염두에 두시면 더 이해가 됩니다. 첫 번째로, 왜 어리석은 자를 통해서 말을 전하면 발을 잘라버린 거 아니냐? 발을 잘라보면 못 간다는 얘기죠. 예, 제때 소식을 전하지 못한다는 얘기인데 차라리 안 전하면 낫다는 얘기인데요. 왜 그러냐 했더니 먼저 말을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예, 제대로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아 다르고 어 다른데 이 아 어만 몇 개 바꿔도 완전 다른 말이 돼버리죠. 두 번째로, 최소한 말을 하는 사람의 생각과 형편에 대해서 바른 인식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나에게 말을 준 사람이 지금 어떤 형편에서 이 말을 줬는지에 대해서는 정도는 알고 있어야죠. 전쟁에서 말이죠. 군사를 더 보내달라 원군을 요청하는데, 아, 우리가 당신들을 도와주겠다 이렇게 말을 거꾸로 하면 큰일 나죠. 상황 파악이 돼야죠. 아, 지금 많이 몰려가지고 전멸하게 된 상황이다. 그래서 군사가 필요하다. 이런 형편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또 소식을 받은 사람이 설마 하고 몇 가지 물어볼 수 있습니다. 정말이냐? 이 말이 진짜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냐? 이거 미끼 아니야? 이거 함정 아니야? 그것에 대하여 몇 가지 대답을 해줄 수 있을 정도로 상황 파악이 돼 있고 지혜가 있어야죠. 또는요, 소식을 전해들은 사람이 말을 전해 듣고 난 다음에 말을 준 사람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갖게 돼서 뭐? 그놈이 그렇게 말했다고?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을 갖게 될 수 있죠. 그럼 그거를 아, 그, 그런 말이 아닙니다 하고 변론을 할 수 있거나 마음을 누그러뜨릴 수 있는 정도는 돼야겠죠. 또 설득의 말이면 본인이 추가로 한두 마디 더해서 설득력을 더 강화시킨다든지. 그런데 욕하니까 그러게 말이에요. 이렇게 해버리면 큰일 나죠. 넷째, 미련한 자가 자기가 누구의 말을 누구에게 전하는지 알지 못해서 예의와 격식을 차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장군이 왕한테 전하는 소식인데 건방지게 가가지고 왕이 그 도와주고 왕을 뭡니까? 장군의 말을 들어주겠습니까? 안 들어주죠. 당사자 본인은 아니지만 말을 전하는 사람도 최소한 말을 준 사람의 위치를 생각하고 말을 받는 사람의 지위와 권위를 생각하고 격식과 예의를 차릴 줄 알아야 됩니다. 사신들을 보면 그렇단 말이에요. 또 이게 기쁜 소식을 전하는데 울고 말하면 안 되고 슬픈 소식인데 웃으며 말하면 안 되겠죠. 상황에 따라 어조를 다르게 하고 부탁하는 말인지 권유하는 말인지 명령하는 말인지 그 위엄을 갖추기를 준비해서 그렇게 말해야 되죠. 옛날에 신하들 보면 지가 왕도 아닌데 어명이요 들라 사약을 들라 막 그러잖아요. 왜냐하면 왕의 권위를 갖고 왔기 때문입니다. 그런 것처럼 이게 말 전하는 사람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오늘 같은 이제 목사나 설교자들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말씀이 어미한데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예, 대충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러면 안 된다고 말이에요. 예. 뻔히 성도들이 안다고요. 본문은 굉장히 무서운 말씀인데 저 목사가 분명히 우리에게 듣기 좋게 자르고 문지르고 해가지고 설교는 그렇게 할 거다. 뻔히 그렇게 생각한다고요. 아니나 다를까 본문은 가시가 돋쳐 있는데 설교는 맨날 부들부들한 소프트크림 먹는 것이. 그럼 어떻게 되냐? 하나님도 우습고 사람도 만만하게 보이는 겁니다. 자, 이처럼 어리석은 자가 말을 전할 때는 원하는 바와 반대되는 일을 발생시킬 수도 있고 또는 부분적으로만 이룰 수 있는, 그래서 손해가 있는 경우, 더 악한 거는 말을 잘못함으로 인해서 처음에 말을 준 사람과 말을 받은 사람이 관계가 끊어져 버리는, 아주 원수돼 버리는 그런 불상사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련한 자한테 차라리 말을 주느니 다리를 잘라버리고 그냥 여기서 절고 사는 게 낫지 그랬어요. 그런데요, 칠 절 말씀은 또 그걸 그대로 받아가지고 저는 다리 힘없이 달려나니 미련한 자의 잠언도 그러하니라. 마치 육 절 말씀을 부연 설명해 준 것 같죠. 얘가 가가지고 말만 잘한 게 아니라 지 딴에는 지혜롭게 말한다고 몇 마디 했는데 그게 헛소리가 돼가지고 큰 해를 미쳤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도 우리가 한번 또 별도로 한번 칠 절 말씀 보면 다리는요 걷고 뛰는 일을 합니다.
온몸의 이동을 책임지는 기관이고 무게를 지탱하는 게 다리입니다. 그래서 다리는 가장 큰, 큰 뼈로 조직되어 있고 신체 부위 중에서 근육도 제일 크고 강한 것이 다리에 있습니다. 그런 다리가 뼈나 근육이나 인대가 상해버리면 다리를 절게 되고요, 달릴 수가 없습니다. 아예 주저앉아 버리는 경우도 있죠. 그러면 전다라고만 봤을 때도 이동은 되고 도착은 합니다만은 제 시간을 못 맞출 것이고 많은 통증과 불편함이 동반될 것이고 빠르고 정확한 길을 못 가서 삐뚤빼뚤 그러겠죠. 다리를 저니까 방향이 안 맞겠죠. 그래서 안 가도 될 길을 가다가 빠지고 넘어지고 또 얼굴 깨지고 이러고 온단 말이에요. 다리를 절면서 달렸기 때문에 다른 신체 부위에 반드시 무리가 옵니다. 꼭 이와 같이 아프고 상하고 효과적이지 못한 것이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입니다. 자기는 지혜의 말을 준다고 했지만 실제 적용할 수 있는 말이 하나도 없고 조언을 듣고 실행한 도중에 더 삶이 고통스러워지고 악에 빠지고 피하지도 못하고 또 하나는 해결된 것 같은데 두 개, 세 개, 네 개 더 많은 고통이 야기되고 이게 어리석은 자의 잠언입니다. 훈계, 조언, 충고. 도박하는 자의 조언을 듣고 절대 도박판을 못 떠납니다. 뜻한 바를 이루었으나 나의 뜻보다 더 좋은 것도 있었음을 알고 나중에 한탄하는 경우는 어리석은 자를 모사로 두었을 때입니다. 어리석은 자가 모사가 돼서 뭘 가르쳐주는데 하나는 이루었는데 세 개, 네 개 망가졌단 말이에요. 봤더니 진짜 저기 지혜로운 모사가 저기 있는 거예요. 저 사람을 두었으면 처음부터 잘 됐을 것을. 때는 늦죠. 그러므로 겸손한 마음이 참 아름다운 것이지만 들을 만한 말을 하는 사람의 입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다리가 곧은 다리로 뛰려면 말이 곧아야 된다고 말입니다. 말이 삐뚤어지면 반드시 다리는 삐뚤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교훈하는 사람, 그러면 그 말을 들으면 다리가 힘있게 달리고 곧은 길을 넘어지지 않고 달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베드로가 넘어진다 그랬어요. 내가 너를 넘어지지 않게 기도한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사단의 시험에 떨어지지 않도록. 그런 선생님 말을 들어야지. 만약의 경우 가룟 유다가 예수님 팔아먹지 않으니까 옆에서 나도 같이 가자 이랬으면 큰일 났겠죠.
다윗의 시대에 반역자들 편에 선 사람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한자리 할 줄 알았겠죠. 다 망하게 되었습니다. 고라 자손 옆에 있으면 쪽수가 많으니까 자기들도 모세의 자리에 설 줄 알았겠죠. 망하는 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잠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에 대해서 참 많은 교훈을 주셨는데 어떻게 말을 해야 되냐를 가르쳐 준 다음에 지금 말을 누구에게 쥐어줘서 보낼 것이냐, 또 누구의 말을 들을 것이냐 에까지 우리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오늘 이 잠언 말씀대로 하면 어리석음이 주는 고통이 아니라 지혜가 주는 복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괴로운 인생길을 살아가는데 어리석고 망령된 길을 걸어가지만 하나님께서 끄집어 주시고 지혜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선하고 곧은 옛적 믿음의 선배들의 길로 우리를 다시 길을 바꿔서 그 길 위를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순례자의 길 고단하고 힘들고 지치지만 그 길 외에는 살 수 있는 길이 없고 그 길 외에는 죄의 짐을 내려놓을 수 있는 길이 없고 영생 얻을 길이 없어서 하나님 그 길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힘들다 괴롭다 불평하지 말고 광야길이 사는 길인 줄 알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주를 따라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